보통 현생하는 인류를 생물학 용어로 호모 사피엔스라고 부릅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 잡지에서요, 스마트폰을 의미하는 phono와 현 인류를 뜻하는 사피엔스를 합쳐서 포노 사피엔스라는 신조어를 소개합니다. 2020년 이 코로나 이후 인류를 코로나 사피엔스, 또 커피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을 커피 사피엔스. 그럼 예배 사피엔스는 무엇일까요? 예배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예배 중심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예배 사피엔스인 우리에게 작년 3월부터 시작된 팬데믹이요, 던진 가장 큰 고민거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 환경의 변화입니다. 2021년 한 해를 우리가 진리로 걸으려면요, 제일 먼저 붙잡아야 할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을 통해 성경은 우리의 예배에 어떤 질문을 던집니까? 팬데믹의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예배란 어떤 예배입니까? 첫 번째로, 여러분은 믿음으로 구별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그러니까 제사여도 나은 제사가 있고 안 나은 제사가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사람 예배의 차이는요, 바로 가인은 그날 땅의 소산물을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는 부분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제일 먼저 난 양의 첫 새끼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아벨은 그만큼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믿음으로 구별된 예배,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부디 올 한 해 우리의 예배가 믿음으로 드려지는 구별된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믿음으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십니까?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도대체 그가 어떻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냐는 겁니다. 창세기 5장의 족보를 보시면요, 이 세상에서 부단히 하나님과 동행을 하니까 이 에녹은 이 땅에 있으나 저 하늘에 있으나 나와 변함없이 동행할 자라는 생각에 하나님이 그에게 죽음을 경험하지 않게 하시고 바로 하늘로 데려가셨다라는 겁니다. 팬데믹이 우리에게 준 유익이 있다면 바로 예배당 안에 갇히셨던 하나님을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세상 속으로, 일상 속으로 초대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부디 만만치 않지만 에녹처럼 믿음으로 가정과 일터, 관계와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걸어가는 믿음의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한 번은 금요일 날 저녁 한 7시 30분쯤 되어서 집에 들어가는데요. 창문 사이로 어떤 아이의 찬양 소리가 들리는데요. 제 아들 목소리예요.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얼마나 신나게 즐겁게 예배하는지 여러분, 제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나는 어떤 예배자인가? 여러분은 요즘 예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예배 사피엔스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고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때 우리는 가장 하나님을 잘 신앙하고 있는 것입니다.